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삼 일 목요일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어느덧 사월도 다 지나가고 곧 오월이 됩니다. 올 한 해 동안 코로나로 인해 하나님께 온 성도들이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또 마스크를 끼고 예배를 드리는 안타까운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따뜻한 오월이 되면 온 성도들이 다시 모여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안정이 돼 가고 있고 또 완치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그날을 온 성도들이 기대하며 함께 모이는 날, 예배 드리는 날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기도로 나아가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린도 전서 삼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어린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바울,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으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아멘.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썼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교회 안에 분쟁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에 분파가 생겨 몇몇 사람들은 아볼로에게 아볼로를 따르는 사람들이다. 나는 아볼로파라고 하고, 또 몇몇은 자기는 바울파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볼로파와 바울파가 교회 안에서 싸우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바울이 이들에게 따끔하게 가르침을 주고 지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들을 내가 어린아이들 같이 대하였다. 너희들에게 딱딱한 밥이 아니라 젖을 먹였었다. 그러나 너희가 여전히 젖먹이와 같다. 너희가 여전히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어린아이들과 같다. 왜냐하면 너희가 싸우기 때문에 그렇다. 시기와 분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너희가 성령으로 하지 않고 육신에 속한 사람이 하는 짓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이 바울이 강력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육신에 속한 자, 곧 세례를 받고 새 사람이 된 사람과 육신에 속한 자는 다른 것입니다. 어, 옛것은 지나갔으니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을 때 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과 어, 육신에 속한 사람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죠. 어, 영적으로 보면 어린아이와 같은 게 육신에 속한 자이고, 밥을 먹고 딱딱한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자가 성령에 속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어린아이와 같아, 같나? 아이들이 자라면서 싸웁니다. 저희 집 아이들도 하루에 한 번도 안 싸우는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싸우는데 어른들이 싸우면 그 어른들은 아이와 다름없는 것이죠. 아이들은 당연히 자라면서 싸우지만 어른은 잘 싸우지 않습니다. 그만큼 성숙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들에게 바울이 전하는 말씀, 아이들 같은 영적 수준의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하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너희는 육신에 속하지 말아라. 성령에 속한 자가 되어라. 그래야 너희가 싸우지 않을 것이고 성장할 것이다. 너희가 잘할 것이다. 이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무엇이냐?
아볼로파는 무엇이고 바울파는 무엇이냐? 아볼로도 바울도 똑같은 사역자다. 나는 바울인 바울, 나는 처음에 복음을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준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자라게 해주셨다. 그러니 물을 준 사람이나 잘, 그 씨앗을 심은 사람이나 공통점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모양은 다르나 하나님의 뜻대로 일한 것입니다. 물을 주는 행위나 씨앗을 심는 행위는 다르지만 결국에는 복음의 열매가 맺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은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볼로와 바울은 경쟁 관계도 아니고 싸우는 관계도 아닙니다. 마치 한 교회에 담임 목사님이 있고 부목사님이 있고 전도사님이 있다고 했을 때 다 똑같이 성도들이 영적으로 성숙하고 또 신앙이 자라는 것을 원하는 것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역자들은 똑같은 마음, 한 마음, 한 뜻으로 같은 마음, 같은 말을 하게 됩니다. 시기하고 분쟁이 그 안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와 같은 고린도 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이것을 잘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한 형제 자매이지 왜 싸워야 하냐? 우리는 싸울 이유가 없다. 저희 교회를 생각해 볼 때 저희 교회 안에 뭐 많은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나무 모임들이 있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거나 시기하는 마음이 저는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마음 한 뜻으로 예배를 드리고 교회가 앞으로 가는 방향에 대해서 잘 따라주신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지금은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과 또 피치 못한 사정으로 건강 때문에 또 차량이 운행을 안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또 연로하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못 나오시는 분들 이렇게 크게는 두 그룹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나 집에서 예배를 드리시거나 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시거나 한 마음 한 뜻으로 예배를 드리신다고 생각합니다. 푸른숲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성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코로나 이후로 다시 모이면 얼마나 서로가 반가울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그동안 못 봤던 분들을 다시 보게 될 때 참 기쁨과 반가움과 즐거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교회는 한 마음 한 뜻으로 모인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한 형제 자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 안에 시기와 분쟁이 없고 또 다툼이 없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바울파, 아볼로파, 베드로파 여러 파로 나뉘어 분쟁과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본적인 이유는 영적으로 어린 아이와 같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저희 교회가 죽을 젖먹이 어린 아이가 아닌 다 성장한 어른이 되어 딱딱한 밥과 고기를 먹고 소화할 수 있는 영적인 성장이 있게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큰 싸움이나 다툼이 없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이후에 만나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드리고 또 식사 교제하며 성도의 교제가 가득한 교회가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